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얼굴이 좀 환해 보이지 않습니까? 환해 보이면 뭔가 하나 있다. 이제 감 잡으셨죠? 제가 얼마 전에 그 부산의 어느 분이 이렇게 사과를 보내주시겠다고 하셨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오늘 왔습니다. 이 사과가. 보니까 이게 얼음골 사과라고 경남 밀양시의 그 뭐 천왕산과 가지산에 위치했대요. 근데 보니까 이게 높은 당도와 낮은 산도가 특성이랍니다. 보니까 굉장히 맛있어요. 이것도 역시 누워서 먹어야 됩니다. 아니면 벽에 기대서 먹어야 돼요. 왜? 너무 맛있어 뒤로 넘어갈까 봐. 아시습니까? 그래서 요거 보내주신 부산의 선생님 굉장히 고맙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내용 많이 발굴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좀 줄이는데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에 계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여자분이에요. 웃긴 내용입니다. 선생님, 왜 방구가 그렇게 자주 나오냐? 그러니까 남의 똥구멍에서 나오는 소리를 내가 뭐라고 그걸 자주 나오면 끼면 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오늘 그 왜 방구가 자꾸 나오는지 그런 내용에 관해서 몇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학적으로 정리한 내용을 보면 평소에 정신건강이 좀 낮다, 좋지 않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방구를 많이 낀다. 이러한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뭐 스트레스 받고 있는 뭐 직장인들이나 또 뭐 고시 준비생, 또 공무원 준비생, 고등학교 3학년 이 아이들은 그냥 뭐 시도 때도 없이 방구를 냅다 갈겨가지고 뭐 이 꼭대기에 있는 형광등이 다 깨져버리고 이러한 그 뭐야 화초가 다 죽어버리겠다. 그죠? 그냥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정상인인 경우에 하루에 13번에서 한 25번 정도 방구를 이렇게 뿜어낸답니다. 뭐 보통 사람 방구를 낀다, 새긴다, 흘린다, 뭐 뿌린다. 그래서 약 500에서 600ml 정도의 가스를 배출한다. 옛날에 그런 장난도 했었죠. 방구가 매렵다 그러면 이렇게 우유병에다가 똥구멍에다 대고 딱 꼈다가 그걸 거기다 가스라이터로 이렇게 이 라이터 붙이면 퍼런 불이 푹 하고 실제 나왔습니다. 에이? 메탄가스라고 그래서 그런 실험한 것도 있죠. 그래서 정신건강이 좋지 않을수록 방귀를 많이 뀌는 것으로 나타났다. 삐용, 삐약, 삐약, 부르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소리가 납니다.
실제 미국의 로마 재단 연구소와 프랑스 다논 뉴트리아 리서치 두 팀이 공동 연구한 내용입니다. 미국, 영국, 멕시코에 거주하고 있는 성인 18세부터 99세까지 약 6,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점수가 높을수록 방구 끼는 것과 트림이 많이 나왔다. 방구는 대장에서 나오는 거고 트림은 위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먹는 것과 내보내는 것에 문제가 있다. 우리 동양의학적으로 음양오행상의 토, 비위장과 폐대장 기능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평소 우울감과 불안감을 많이 느낄수록 방구와 트림이 잦았다. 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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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별의별 소리가 다 있어요. 방구 소리가. 그러면 불안감과 무엇이 우울감을 많이 갖는 이유, 뭐 스트레스가 많은 이유가 뭐냐? 뭐 다 나름대로 다르겠지만 272명의 여대생을 대상으로 연구한 내용을 보면 81%가 스트레스 많을 때 먹는 게 달라지더라. 식욕의 변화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럼 비위장의 문제가 하나 걸려있죠. 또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정상적으로 먹는 것보다 들척지근하고 매콤하고 뭔가 자극적인 음식을 더 찾게 됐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먹으면, 이런 것들은 뭐 피자 같은 거 먹어, 햄버거 같은 거 얼마나 맛있어. 그거 먹고 이 콜라 여기다 쫙 목구멍에다 바르면 꽉 하면서 쫙 발라지잖아요. 또 양도 많이 먹어요. 왜? 식욕을 억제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렙틴과 그렐린이라는 호르몬 자체가 불균형이 와버려요. 그것은 콩팥이 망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음식을 또 먹는다 할지라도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에서 먹으면 복통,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그 다음에 뭐 설사, 변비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방구가 자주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하죠? 자, 그리고 스트레스는 건강에 해로운 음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술도 먹고 담배도 먹는 이런 그 일시적으로 만족감을 주는 물질들, 이런 걸 남용에 대한 이런 그 뭐 욕구 충족 이런 게 더 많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술 먹고 취한 놈이 술은 술로 다, 술독은 술로 풀어야 된다고 어젯밤에 이빠이 술 먹어서 또 아침에 또 해장술을 한다고 또 먹어야 이런 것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또 아침에 일어나서 뭐 담배 피고 또 뭐지?
그 밥 먹고 나서 또 뭐 식후 불연처럼 무엇이 어쩌 뭔 객사한다고 쓸데없는 소리도 하면서 피지 말라는 담배 피고 술 먹고 냅다 그냥 뭐 승질 난다고 해서 케이크 먹고 뭐 아이스크림 냅다 그냥 여자들 뭐 스트레스 받고 뭐 하면 그냥 이빠이 먹고 나서 돌아앉아서 방구나 푹푹 새기고, 에이? 그 얘기야 이게. 자, 2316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내용을 보면 뭐가 있냐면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사건을 많이 경험할수록 불면증을 경험할 확률도 높다고 얘기했어요. 그건 뭐 당연한 거예요. 화딱지가 난 상태에서 잠을 일찍 자는 사람 없어요. 왜? 화딱지가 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우위에서 잠을 잘 수 있는 그 뭐죠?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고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어야 우리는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나와서 잠을 자는데 잠을 잘 수가 없지. 화딱지가 나서 씩씩거리고 심박동 높아지는데 어떻게 잠을 자나. 이건 뭐 연구하지 않아도 나와요. 그래서 방귀나 트림이 잦고 그 다음에 자극적인 음식이 땡긴다는 것은 내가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다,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는 휴식을 좀 해야 됩니다. 휴식은 나무 목자, 이 사람 인변의 나무 목자 스스로 자체의 이 마음심이죠. 나무 그늘에 기대서 그냥 조용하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가다듬어라. 그 여행하는 거예요. 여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좁은 공간에서 오늘도 여기 그 뭐야 버스 타고 어디 잠깐 갔다 올 어머니 댁에 그 이 사과 좀 갖다 드리고 오는데 지하철에서 한번 그냥 그 2분 간격으로 오는데 그냥 한 200~300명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떼가지고 나와 자와. 아니? 그런 속에서 아침에 갈 때 출근 시간이니까 이빠이, 또 저녁 시간에 이빠이. 이거 스트레스 그냥 그 타는 것만 스트레스 받는. 에? 그래서 자신의 몸을 돌보면서 편안한 마음 갖고 이렇게 따뜻하게 웃으면서 즐겁게 식사하면 방구가 줄어든다. 아시겠습니까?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방구는 음양오행상의 금이라 해서 폐대장 기능이 관여합니다. 그래서 폐대장 기능이 약하면 방구가 많이 나와요. 그 얘기는 폐대장 기능이 약하게 만드는 쓴맛의 음식들, 커피, 녹차, 뭐 초콜릿 이런 걸 많이 먹으면 폐대장 기능이 망가지면서 약해지면서 이 방구, 여기 체내에 이런 그 세균총이 망가져요. 물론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베스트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을 먹어도 유익균과 유해균의 세균총의 배열이 달라져요. 그래서 유해균이 많아지면 속이 부글부글 끓고 방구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겁니다. 저한테 방구가 자꾸 나온다고 이렇게 질문하신 여자분 미안하지만 커피, 녹차 많이 먹고 아니면 이 가공식품 많이 먹어서 방구가 자주 흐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방구 소리, 이걸 한자로 풀어보면 방귀 비자가 나옵니다. 방귀 비자, 에이? 비자로 씁니다. 이것은 항문으로 나오는 쿠린내 나는 무색의 기체. 요거는 원래 요 방귀 비자가 무슨 뜻이 돼 있냐면 주검시자, 에이? 사람이 죽은 시체와 여기가 친숙하게 가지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냥 멀쩡한데도 이 시체 썩는 냄새가 난다. 그게 방구라는 뜻이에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글자 방귀 비자는 보면 구명혈자에 보일시자가 합성된 글자로 이렇게 쓰여집니다. 근데 요거는 어떤 거냐면 의자에 앉아있는 형상을 그린 글자가 방귀 비자입니다. 이건 구멍혈자에 보일시자가 합성된 한자예요. 그래서 방귀 이 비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정리해 보면 그냥 친하게 앉아 있을 때 그냥 <clears throat> 해서 방구를 낄 수 있는 그냥 그 이 독가스를 내뿜는 거, 이게 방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쿠린내 나는 액체를 내뿜는 거, 그게 방구를 <laughs> 편안하게. 그냥 뭐 지하철 타고 가다, 뭐 버스 타고 가다, 또 가만히 책상에 앉아있을 때 그냥 이렇게 한쪽 딱 들고 나면 그냥 딱 하고 나오잖아요. 그런 것이 방구라는 겁니다. 근데 동양의학적으로 방구 소리가 다 다릅니다. 왜? 음양오행상으로 오장육부의 기능이 따른 것, 기능 여부에 따라서 방구 소리가 달라집니다. 간장 담낭 기능이 약할 때 나오는 방구 소리는 볼펜 심처럼 가느랗게 삐용 하고 소리가 길어져요. 삐용 하고 이렇게 그게 길게 나오는 것은 간장 담낭 기능이 약할 때 나오는 방구 소리. 그 다음에 심소장 기능이 약할 때는 구구구구구 부두두두두 다다다다다다, 또 아니면 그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마우라에 나오는 그 엔진 소리죠. 도도도도도도 이렇게 아시겠어요? 도도도도 돌 구르고 기관총 쏘는 소리가 납니다. 부르륵 하고 이거는 심소장 기능이 약할 때 나오는 방구 소리. 그 다음에 비위장이 약할 때는 삶은 호박 떨어진 것처럼 팍 하고 그냥 방구 소리 그냥 이렇게 힘좀 팍 하고 그냥 끝납니다. 그 다음에 폐대장이 약할 때는 삐용 하고서 이 방구를 끼면 똥구멍 그 입구의 근육이 이렇게 팍 떨립니다. 한번 잘 이렇게 보면 살살살살살 이렇게 방구 소리가 나면서 다른 건 그렇게 그 근육이 안 떨립니다. 요거는 뿅 하고 팔팔팔팔팔 칠칠칠칠 이렇게 팔팔팔팔 이렇게 방구 소리가 그렇게 똥구멍을 건드리면서 팔팔팔팔 이렇게 퓨 팔팔팔 이렇게 나오는 것은 그건 폐대장이 약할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신장 방광 기능이 약할 때는 굵게 나옵니다. 푹 하고 이렇게 한 방울 때립니다. 요것은 신장 방광이 기능이 약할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약하면 이런 이 방구 소리가 복합적으로 뿅 땅땅 삐약삐약 이렇게 막 소리가 나옵니다. 이건 면역력이 약할 때 나오는 방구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장육부에 따라 똥도 다르고 방구 소리도 다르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동양의학적인 묘미입니다. 아시겠어요? 방구 소리 자세히 이렇게 관찰을 해보시면 아, 내가 지금 오장육부 중에 어디가 약하구나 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삐약삐약 뭐 와다나베 와다나베 나오는가 나오는가 뭐 또 나올게 또 나올게 하면서 별로 이렇게 별소리가 자세히 보면 다 들립니다. 오리 소리, 매미 소리, 뭐 별소리가 다 들려요. 소리나는 방구는 냄새가 없다. 냄새 없이 이불 속에서 방구 낀 것 때문에 이혼한 부부도 제가 봤습니다. 사람 잡죠. 소낙비 오는 소낙비 억수같이 쏟아지는 이런 날에 에어컨 고장난 버스에서 소리 없이 닭고기 먹고 삶은 계란 먹고 방구를 끼면 몇 죽습니다. 아시겠어요? 한번 체험을 해보세요. 방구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런 것들을 많이 먹어서 유해균이 많으면 방구가 많이 나온다 하는 걸 기억해 두시고, 자연식을 먹으면 방구가 적습니다. 가공식품 줄이고 자연식, 생식, 생채식을 먹으면, 야채, 과일 같은 거 먹으면 섬유질이 풍부해서 방구 나오는 것을 빨리 그냥 똥으로 다 훑어나오기 때문에 없어집니다. 그리고 천천히 먹으면 좋아져요. 급하게 먹으면 이 씹을 때 여기 공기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공기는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방구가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폐대장이 건강하면 방구도 적고 방구 소리가 예쁘고 멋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이제 매운맛이 부족해서 폐대장이 약하면 방구 냄새도 독하고 방구도 못생겼고 많이 발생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폐대장을 망가뜨리는 게 뭐냐? 커피, 녹차, 밀가루입니다. 그런 거 줄이고 매콤한 김장김치 먹으면 방구가 멋있고 예쁘게, 아시겠습니까? 멋있는 방구 소리 내면서 즐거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방구 소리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매콤하게 먹고 멋있고 잘생긴 방구 끼면서 살아갑시다. 화이팅!